타일은 좀 어떻습니까?
겨울에 엄청 춥고 빨래걸이에요.
우산 같은 겁니까? 아, 이게?
네.
오!
<laughs> 집이 오래돼서 옛날 버전에 <laughs> 네, 빨래걸이.
네. 아, 그럼
We plan, we plan to get rid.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분씩 해주시면 됩니다. Introduce yourself.
We're gonna
Okay, my name is Nick.
Is it?
Is it? Is it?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호주에서 태어나신 건가요?
네.
You don't speak Korean, right?
No, I don't speak Korean, no.
아, 오케이.
Only English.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브리즈번 사는 제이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ow do you meet each other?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친구의 친구였는데 이제 클럽 갔다가 <laughs>
<laughs> 저희가 생각하는 그 둠칫둠칫 클럽.
맞아요. 네.
오. 근데 여기는 그런 게 뭔가 당연한.
뭐 펍이나 술 마시러 가서 많이 만나니까 그다지.
네. 결혼식도 여기서 하셨나요?
네, 다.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얼마나 사셨어요?
저는 호주 온 지 지금 한 팔 년 정도 됐거든요. 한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원래 사회생활을 하다가 넘어왔어요. 네.
아, 이걸 여쭤본 이유는 한국의 결혼식과 호주의 결혼식은 다른가? 아, 십 대 때 하셨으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엄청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오, 어떤 게 그렇게 달라요?
한국 결혼식은 좀 시간 맞춰서 다 들어가서 식 올리고 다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이게 끝인데, 호주 결혼식은 결혼식을 하고 리셉션이라고 해서 다 같이 이제 밥을 먹으면서 파티를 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그러니까 파티가 꼭 들어가는.
들어, 맞아요. 네.
어, 그러면은 Why did you decide to get married?
Meet someone special. We connect. Oh, very, very good feeling.
저는 호주에 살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밀어냈었고 <laughs> 밀어냈었는데 끈질기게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오호, 오호. <laughs> 이거, 이거 상당히 합의가 된 내용인 거예요? 아, 그래요?
I just told him we actually had a feeling each other long time.
Un- unrequited love, you know?
아, 한국에서 살다가 호주에서 사니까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조금 아쉽나요?
You know that?
좋은 거는 빨리빨리 문화가 없어요. 그게 답답할 수도 있는데 나조차도 좀 느긋해지고 느리게 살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좀 덜하고 한국보다는 일하는 환경에서도 내가 쉬고 싶으면 쉬고 싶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음, 이런 건 좀 아쉽다 이런 것도 있습니까?
많죠. <laughs> 한국의 편리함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배달 음식, 인프라 이런 것들을 따라가기가 어렵고 워낙 대륙이 넓다 보니까 차 없으면 좀 이동하기가 어려워요.
음. 아.
그래서 운전이 거의 필수인.
아, 이게 이런 여유와 굉장히 좋은 인프라는 같이 갈 수가 없나 봐요.
힘들어요.
하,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단독주택인 거죠?
네.
저희가 지금 밖에서 찍고 있는데 여기가 뒷마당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마당이 아니라 뒷마당이 이런 크기예요. 어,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기예요?
여기가 칠백삼십이 square meter예요.
그럼 여기 집만은 어느 정도예요?
집만 제가 알기로 삼백삼십, 삼십 정도?
삼백삼십 정도?
네.
여기가 렌트 아니면은 buying 둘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여기는 어떤 걸로 들어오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매매를 했어요.
어, 매매예요? 어, 여기는 어느 정도입니까?
네. 저희가 이 집을 두 달 전에 샀는데 원 포인트 원 파이브 세븐 million.
일 점 일오칠 million 이면은 대략적으로 한화로 치면은 십억이 조금 넘는 이제 그 정도 이제 금액입니다.
오, 네. 네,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Oh, thank you. <laughs> You did well, baby. Good, good job, good job.
와, 이게 뒷마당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이고, 와, 이게 잠시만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네. 네.
와, 와 그러면은 why do you decide this house? 아,
When I was young, I grew up this neighborhood, so very familiar.
음,
이 집 처음 봤을 때 그냥 둘 다 완전 탁 콩깍지 쓰인 것처럼 그게 없었어요.
오, 왜요, 왜, why?
그냥 딱 집 들어서는데 무슨 이게 나의 운명의 집인 것처럼 이 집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아, 두 분 서로 사랑에 빠진 것처럼.
아, 네.
<laughs> Backyard에서는 보통 뭐 하는 공간입니까?
파티를 주로 네. 열게 되면 이제 가족들이든 친구들이 모여서 숯불 피우고 막 고기 구워 먹고 하기도 하고 이제 수영장이 있는 집들도 있어요.
아,
워낙 브리즈번이 덥다 보니까 수영장 있는 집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네네. 이건 뭔가요? 우산 같은 겁니까?
빨래걸이에요.
아, 이게?
네. <laughs> 집이 오래돼서 옛날 버전에 <laughs> 네, 빨래걸이.
오, 네. 아, 그럼
We plan, we plan to get rid of it.
그러면은 일단 집 구조를 말씀드리니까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져 있는 곳인 것 같고, 이게 방인가요?
네. 원래 여기를 multi-purpose room이라고 여기에 게임 같은 걸 설치하거나 당구대를 설치하거나 영화관 같은 걸 만들거나 하는 방인데요.
어...
이분이 이제 일이 많으셔서 여기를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는.
아, 큰 거실보다는 뭔가 이렇게 방 하나를 되게 크게 만들어 놓군요.
맞아요. 네.
오, 오, 근데 무슨 일을 하길래 모니터를 네 개나 쓰는 거예요?
취미 생활로 하는 것 때문에 모니터가 네 개인데요. 미국 주식을 <laughs>
아, 아.
Oh, okay. <laughs> Pretty much all the time here. I watch videos, watch stock market.
그럼 그동안은 어디서 뭘 하십니까?
저는 거실에서 티비를
<laughs> Alone.
아, 저, 아, 아, you can see there. 이게, 어, 저기 보이네요, 이렇게.
저희가 일을 같이 해서 집에 오면 좀 각자만의 시간을 쓰고 싶어서.
음, 아, 네네. 어, 그러면 일을 같이 하시면 어떤 종류의 일을 보통 하시나요?
아, 저희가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사장님, 저는 이제 고용인.
네. 아, 그럼 따로 계셔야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럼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five years, 오 년?
거의 오 년 정도.
Five years.
네.
오 년 정도 되면 이제 어, 그냥 따로 솔풀
Mm.
네.
하면서.
<laughs>
어, 어, 그러면은 오피스를 만드실 때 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만드셨을 거잖아요. 좀 그런 걸 좀 여쭤봐 줄 수 있나요?
I think the main thing is the sun is doesn't really shine on the screen. It's very dark and then close to the internet.
저희 모뎀이 바로 저기 있어서 저 벽에 붙어 있는 게 모뎀, 저거랑 검은색 저게 이게 끊기면 안 되니까 멀면 모뎀 옆으로.
아, 흰색? 아, 저게요? 아, 빨리 해야 되니까. 딱딱딱. 아. 아.
저런 인터넷 요금 같은 게 이런 데는 되게 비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달에 백삼십 불인데 뭐 unlimited고 속도 제일 높은 걸로.
아, Super fast. 빠르고.
네.
아, 이거는 찐벽돌이에요?
네, 원래 여기까지가 집 외부였어요. 근데 이제 집주인분께서 이만큼 확장을 하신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이게 외부 벽돌이었는데 지금은 내부로 들어온 거죠.
네. 오, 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어, 근데 여기가 바닥이 되게 딱, 어, 되게 딱딱할 것 같은데 마루라고 불리는 한국은 이제 그런 게 많잖아요.
타일이에요.
이런 타일은 좀 어떻습니까?
겨울에 엄청 춥고 <laughs> 근데 여름에 시원해요. 여기는 겨울이 짧으니까 여름이 시원해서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 네네.
청소하기도 쉽고 물걸레 같은 걸로 닦아도 되니까.
아, 그렇게 해도 되니까. 일단 집 구조를 설명드리면 저희가 세탁하는 곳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주방, 저희가 이제 dining room, 여기가 이제 티비 보시는 곳이고, 여기는 그럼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저희도 여기를 아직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laughs> 보통 저쪽을 전실이라고 표현을 해서 게스트 들어오면 티를 마시거나 한 곳이고, 여기에서 보통 거실처럼 쓰거나, 원래 여기 뒤에가 티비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네.
이제 다이닝이 저쪽인데 저희는 아직 둘만 있으니까 사실 뭐 그렇게 많이 써야 할 그게 없어서 일단은 비워놨죠.
이렇게 쓸지. 음. 아, 그렇군요. 어, 그럼 이왕 네 개 나온 김에 여기는 좀 볼 수 있나요? 물.
여기에 뭐 티비를 하거나 데코레이션 하는 거를 여기다 놓거나, 서양분들이 좀 집 데코레이션에 진심이더라고요.
아. 네.
뭐 그림 같은 것도 걸어놓고 아무 쓸데없는 도자기 같은 것도 놔두고 <laughs> 그런 걸 이제 저희는 안 하니까 여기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원래 아파트에 살다가 저희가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아파트에 살던 거를 다 채워넣다 보니까
벽난, 어. 네. 아. 어, 그러면은 아파트에 있다가 여기로 이사 오게 된 제일 큰 계기가 어떤 겁니까?
제가 집을 사자고 쫄랐어요.
왜요?
아무래도 다른 나라인데 내 집도 없으니까 마음이 좀 그런 거예요. 뭔가 안정적이고 싶은? 저희가 아파트 살 때 일 년마다 쫓겨났어요.
재연장 이런 게 잘 없나 봐요?
연장을 보통은 해줘요.
네.
근데 왜 그랬는지 저희가 만나는 이제 집주인들마다 뒤에 자기 딸이 들어와 산다든지 뭐 집을 판다든지 하는 일이 있어서 일 년마다 이사를 다녔어요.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사실.
아. 네네.
이사를 매번 한다는 게. 그래가지고 집을 사자고 쫄랐죠.
아, 그래서 그럼 여기는 방이 몇 개 있는 곳입니까?
나는.
화장실이랑?
저기를 빼고 그냥 일반 bedroom은 네 개예요.
네. 여기가 이제 laundry room이라고 부를
넌, 네, laundry
음,
수 있는.
room.
아!
어, garage로 바로 연결이 돼요.
와, 차고로 이렇게 갈 수가 있구나. 오. 하, 이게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겠다.
맞아요. 여기 안에 두 개, 또 밖에 두 개 될 수 있고 길에도 주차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 밑에 뭐를 칠한 겁니까? 되게.
이게 에폭시라고 약간 플라스틱 같은 건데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네. 그래요?
이걸로 바닥을 많이 바꾸시거든요.
차고를?
네, 차고 바닥을.
어.
근데 이거는 뭘 위함입니까?
이거 씨씨티비.
하긴 여기는 저쪽에 있으면 여기가 아예 들리지도 않으니까.
잘 안 모르니까.
어, 근데 그거 치고는 되게 세탁기가 되게 작네요. 어.
저희 세탁기가 큰 편이에요. 여기 분들이 세탁기를 다 작은 걸 쓰시더라고요.
어, 그래.
그래서 저희가 아파트 다닐 때 좀 힘들었는 게 laundry room에 안 닫혀요.
오.
이게 커가지고.
아, 그래요?
네.
왜냐면 한국은 막 요즘 막 이십 킬로그램짜리도 나오고 막 이런데.
엄청 큰, 맞아요, 맞아요. 엄청 큰 거 쓰는데 저 이거 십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오.
그래서 <laughs> 저희 이거 집 사기 전에 아파트 보러 다닐 때는 항상 제가 제가 주고 이 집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이렇게 확인하고.
아, 중요하겠다.
응.
여기는 화장실인가요?
네, 화장실.
어, 이건 누가 쓰는 곳입니까?
손님용 플러스 이제 여기 오피스에서 가까우니까 전용 화장실.
아. 와. Your toilet.
Something like that. Yeah.
아. 어, 근데 그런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샤워 부스가 있네요.
네.
어, 근데 되게 샤워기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게 옛날 버전이에요.
막 이렇게 뽑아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네, 고정되어 있어요.
오, 어?
<laughs>
<laughs> 되게 어색하다. 어, 되게 어, 신기하네요.
저희는 이제 익숙하지 않은 거죠.
네. 아, 근데 이렇게 집이 넓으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아, 청소하는 거 너무 스트레스일 것 같은데요?
힘들어요.
어, 그래요?
네. 이사 들어오기 전에 집 청소를 한번 하고 들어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스팀 청소기를 한 반쯤 했나? 집에 가야 될 시간이 돼서 집에 갔는데 제가 그날 몸살이 난 거예요.
아. <laughs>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청소하시는 분도 오시면 두 시간 하는데 자기 너무 힘들다고 격주 말고 매주로 하는 게 좋겠다고.
네. 아. 어, 그럼 좀, 좀 궁금한 게, 아, 호주의 집은 아, 이런 게 좋고 이런 게 좀 아쉽고 좀 이런 게 있나요? 네.
한국은 주로 아파트잖아요. 잘 되어 있어요. 가스 걱정이나 이런 게 끊길 걱정은 제가 돈만 내면 사실 그런 게 없잖아요.
네. 네네.
여기는 저희가 옛날 엘피지 가스 쓰는 것처럼 주문해서 이제 delivery로 오고, 그리고 여기 온돌이 없잖아요.
어, 그래요? 아.
똑같이 겨울에 같은 온도인데도 훨씬 더 추워요.
어, 그럼 궁금한 게 이런 집은 관리비라는 게 얼마 정도나 나갑니까?
저희가 아직 두 달밖에 안 돼서 한 번도 안 내봤어요.
어, 그럼 나중에 나오면은 제가 어차피 영상 좀 늦게 나가거든요. 나중에 알려주시면 <laughs> 너무 궁금하다.
아, 네네. 네네네.
얼마나 나갈지.
저희 전기세는 태양열 solar, solar panel이 있어서 감면이 되거든요.
오, 미, 네, 네네네. 네.
낮에 쓰는 모든 전기는 거기서 해결이 돼서.
오. 아, 그래요? 여기가 집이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가면은 <laughs> 아니, 어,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게 좀, 야, 화장실이 두 개예요?
안쪽은 화장실만 있고요. 요거는 이제 샤워 시설만.
아, 이거 되게 어, 이거를가 있네요, 집에.
네. <laughs> 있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이제 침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침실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네.
<laughs> 아니, 이거.
<laughs>